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정원입니다. 구근식물을 분갈이 해줄 건데 8중 2중피기 연령초 이거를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구근이 큽니다. 구근이 이렇게 커서 이렇게 뽑으니까 이렇게 이거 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났습니다. 와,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신기합니다. 이렇게 이게 4만원짜리입니다. <laughs> 이게 4만원입니다. 이렇게 꽃은 이렇게 생겼어요. 꽃잎이 8개로 포개서 핀다고 팔중이라 합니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 이거를 또 분갈이 해볼 거고, 그 다음에 라케라니아 비치는 꽃이 또 이렇게 생겼어요. 꽃이 너무 예쁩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핍니다. 와, 색깔이 너무 예쁘죠. 요거랑 또 요거랑 세 가지를 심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하는데 먼저 8중 2중 피기를 심어 보겠습니다. 이 흙은 향기토 50%, 토동이 50%, 이 지렁이 분 요거 이제 4스푼이었습니다. 이거는 또 한 스푼 이렇게 계피가루 한 스푼 이렇게 해서 이게 세 가지를 심을 거니까 흙을 좀 많이 배합했죠. 이렇게 또 여기다가 지렁이 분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지렁이 분을 이 정도 더 넣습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하면 봄에 꽃을 예쁘게 피워줄 거라서, 자, 이렇게 했고, 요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넣고 이 정도 넣고 요거를 이렇게 들어서 그냥 얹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요걸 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얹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살못이 얹어주면 되고, 자, 그래서 살 들면서 살 들면서 이렇게 구근 이게 이제 잎을 여기 줄기를 살 들면서 자, 이렇게 얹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한 번 더 해서 자, 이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심었어요. 너무 간단하죠. 라케라니아 비치 요거는 3만원짜리입니다. 요건 여기 토동이 화분을 제가 또 구매했지 않습니까? 토동이 화분에다가 심어 볼게요. 난석을 이어주고 난석을 이만큼 넣어주고 요거는 이렇게 잘 엎어 볼게요. 여기 이거 이대로 들어가도 되니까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요렇게 뿌리가 이렇게 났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거를 다 다시 부어서 이렇게 해줄게요. 여기다가 흙을 제가 또 배합했던 흙을 요렇게 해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심었고, 해오라비 난초는 여기다 심어줄게요. 이 화분은 이것도 토동이 화분입니다. 토동이 화분인데 여기다가 심어주는데 흙을 밑에다가 난석을 깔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배합한 향기토, 토동이 흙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이 얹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요 뿌리가 이렇게 났습니다. 이거 보세요. 요 뿌리가 이렇게, 이게 뿌리인가 이게 줄기인가 모르겠는데 줄기 같은데 이거를 말라서 따줘야 되겠습니다. 요렇게 따주고 요 밑에가 뿌리가 같아요. 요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넷, 이렇게 줄기가 말랐지 않습니까? 이건 따줘야 됩니다. 줄기 말란 거 요렇게 따주고 다섯, 다섯. <laughs> 네. 요도 이렇게 말랐습니다. 이렇게 말랐죠. 이거 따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꽃피면 너무너무 예쁘겠지? 자, 열, 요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서 그냥 덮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해줄게요. 이렇게 제가 그러니까 손 여기서 요만큼 정도 덮었습니다. 흙을 이만큼 3분의 2 정도 덮었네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분갈이를 했고요. 요 8,000원짜리 시클라멘을 분갈이 해 보겠습니다. 이게 7번 8,000원짜리인데 요거는 분갈이 해도 후유증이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 이렇게 요 구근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들어보겠습니다. 흙을 이렇게 해보면 요거는 구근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살살 이렇게 살살살살 털어내고 이렇게 살살살살 털어내면서 이것도 싹 씻어주면은 이 흙이 싹 호수에 다 떨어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엄청 많이 돼 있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돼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호수대에서 씻는 거 보여드렸죠. 그렇게 씻어주면 됩니다. 굉장히 목대가 크죠. 이게 구근이 이리 싱싱한 거는 큰 거는 웬만하면 잘 살아줍니다. 여름에도 이렇게 싹 깨끗이 털었는데 여기는 조금 붙어 있어요. 와, 호수돼 갖고 털었는데도 이게 흙이 그런 상토가 아니고 비토모스 있어서 그나마 괜찮아요. 이 정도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구근이 굉장히 좋아서 요 잎은 제일 많이 안 따내도 돼요. 원래 저는 이렇게 잎을 다 따냅니다. 분갈이 할 때 잎을 다 따내는데 이게 구근이 이렇게 크다 보니 흙, 이게 많이 안 따내도 무방합니다. 우울증이 별로 많이 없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해서 잘 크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또 이제 이게 너무 꽉 찼으니까 엄청 이렇게 막 풍성합니다. 잎이. 이 안에 이제 이렇게 하엽지는 잎은 따내고 여기 이렇게 하엽이 졌죠. 자, 요런 것만 좀 따내고 이렇게 따내고 이제 요 오래된 거, 자, 이런 것만 조금 따내고 이런 거는 이제 오래된 거 아이들입니다. 웬만하면 여기도 이것도 조금 하엽이 좀 질라하죠. 이런 거는 좀 따내는 게 낫고, 너무 딱 따면 안 되고 돌려가면서 싹 이렇게 돌리세요. 그러면 싹 따집니다. 이렇게 싹 돌리세요. 그냥 잡아 당기면 안 됩니다. 잘 돌려서 이렇게 돌리면 싹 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이제는 전문가이시니까 다들 이렇게 저는 돌려서 이렇게 딱 떼냅니다. 바로 따면 안 돼요. 이렇게 안 그러면 전문가네 이만큼 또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심어 볼게요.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자, 요 화분에다가 이것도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여기다가 심어 주겠습니다. 향기토 50%, 토동이 50%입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여기다가 여기 심고 남은 거 지렁이 분이 여기 한 10% 들어갔고요. 계피가루 한 스푼 들어갔습니다. 여기 부었어. 같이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 여기다가 지렁이 분만 조금 더 넣겠습니다. 지렁이 분 이 정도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배수가 참 중요합니다.
요렇게 좀 이 정도 난석을 넣어주고, 물 빠짐 없는 화분에 심어도 잘 되는데 구근을 완전히 올려야 되거든요. 이거는 구근을 올리는 게 제일 중요하죠. 구근에 물이 닿으면 안 되니까. 자, 요렇게 해서 밑에다가 좀 깔아주고 이거를 쫙 펼쳤어. 밑에 뿌리를 이렇게 쫙 펼쳤어. 요렇게 또 넣고, 요렇게 딱 넣고, 자, 요렇게 넣고, 그다음에 흙을 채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화분에 오면 구근이 작은 거는 좀 키워서, 구근이 잘 큽니다. 키워서 분갈이 하는 걸 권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너무 잘 심어졌네요. 이렇게 무조건 저는 씻어야 됩니다. 씻어줍니다. 싹 깨끗이 씻어줘야 여름에 무름병으로 안 떠나갑니다. 여름이 문제죠, 이것도. 자, 이렇게 해서 분갈이 했는데 또 같이 이렇게 물을 주면서 보여드릴게요. 구근이 이렇게 좋습니다. 8,000원짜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너무 좋죠. 이렇게 자, 물을 처음에는 이렇게 물을 닦게 싹 씻어 내리고 흙도 이제 요렇게 이래 되죠. 물 빠짐이 너무 잘 됩니다. 이거 보세요. 싹싹 빠져나갑니다. 이래 되면은 활착도 더 잘하고 잘 살아갑니다. 흙이 좋아서 토동이 흙하고 또 향기토가 너무 배수가 잘 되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토동 흙이 상토가 들어갔지만은 요즘은 신제품은 상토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아이 이렇게 팔중피기 이렇게, 요거는 라케라니아 비치도 요렇게, 해오라비 난초도 요렇게 이제 10개를 심어서 이렇게 이제 딱 물을 주고 이러면은 이제 좀 따뜻한 데 놓고 이제 물을 이렇게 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됩니다. 노지 월동은 안 됩니다. 물을 주니까 흙이 요건 파여요. 여기다가 마사를 요렇게 오함도에 흙을 얹었습니다. 여기다 요렇게 했고, 요거는 자 이렇게 했는데 너무 잘 클 겁니다. 이렇게 후유증 하나도 없을 겁니다. 해오라기 난초는 중부지방, 서부지방, 남부지방에는 습지에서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나와 있네요. 그런데 확실히는 제가 이제 처음 키워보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실내에다 넣고 키워보고 또 내년부터는 노지다가 한번 또 키워보든지 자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미름을 이렇게 해주고, 구근이라서 물을 자주 안 줘도 됩니다. 자, 이렇게 했고, 요거 아이도 좀 많이 이렇게 살포를 이제 해줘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분갈이를 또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늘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 주세요. 감사합니다.